안녕하세요. 두 번째 시간 하겠습니다. 부정적 감정을 효과적으로 조절하는 방법 하기 전에 재밌는 이야기가 있어요. 정신적 방황, 정신적 방황. 우리가 모두 다 행복을 추구하면서 살아가고요. 살아가길 원하고 또 긍정적인 감정 속에서 살아가기를 원하지만 우리는 정신적 방황에 빠져들 수 있습니다. 정신적으로 방황할 때 과거의 나쁜 기억이나 미래의 불안한 상황을 자꾸 떠올리는 경향을 보이는데요. 이러한 정신적 방황은 결국 자신을 비난하게 만들고 부정적 감정을 일으키게 됩니다. 우리가 정신적 방황을 하는 동안 다음과 같은 함정에 빠질 수 있다고 하네요. 첫째, 지나간 과거 상황을 자꾸 반추합니다. 과거가 이미 지났는데 과거의 나쁜 기억을 계속적으로 떠올리고 또 그때 내가 다르게 행동했다면 상황이 달라졌을지 모른다고 자꾸 생각하는 경향을 보이는 겁니다. 이렇게 자꾸 과거의 죄책감, 좌절감, 수치심을 일으키는 과거 기억을 자꾸 반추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행복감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둘째는 미래에 일어날 일을 미리 걱정하는 것입니다. 미래에는 어떤 일이 일어났을지 아무도 모르는 일인데요. 부정적 사건이 실제로 일어날지 분명하지 않고 걱정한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지요. 네. 그래서 미래에 대해서 미리 걱정을 하게 되면 불안은 커지고 자신감은 낮아집니다. 자, 정신적 방황에 빠져서 우리가 정신적인 방황이 하는 동안 빠져들기 쉬운 함정 세 번째. 자기에게 비현실적 기대를 하거나 자기를 무기력한 존재로 보고 비난할 수 있습니다. 과거를 반추하든 아니든 미래를 걱정하는 사람들은 자신에게 비현실적인 기대를 하고 반드시 뭐뭘 해야 했어. 혹은 자신을 무기력한 존재로 여겨 그렇게 되면 나는 어떻게 되지? 하는 자기를 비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을 비난하는 것은 무기력한 상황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보다 자기에게 책임을 묻는 것이 받아들이기 더 쉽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은 우울이나 불안 또는 죄책감 같이 부정적 감정을 더 쉽게 느낍니다.
자기 비난을 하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든 자신의 문제를 잘 찾아내고 비난하지만 정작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노력을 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 비난의 악순환에 빠지기 쉽다고 합니다. 혹시 정신적 방황으로 인한 함정에 빠지셨다면 한번 돌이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 1주차에 이어서 부정적 감정을 효과적으로 조절하는 방법 다시 살펴볼게요. 첫 번째, 신체 감각을 통해서 감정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감정 조절의 시작은 감정을 알아차리는 것에서 시작이 되는데요. 자신이 느끼는 감정은 신체 감각을 통해서 인식할 수 있습니다. 즉, 어떤 일로 인해서 감정의 변화가 느껴졌을 때 주의를 내면에 집중해서 신체 감각에 어떤 변화가 발생하고 있는지 살펴보면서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기가 신체 감각을 보고 아, 지금 얼굴에서 땀이 나고 있어, 얼굴이 화끈거려, 혹은 심장이 빨리 뛰는 것 같아, 이런 것을 알아차릴 수 있고 또 이것은 내가 분노를 느끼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 다음에요. 감정에 이름을 붙여서 자신과 분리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느낀 감정을 알아차렸다면 이름을 붙여서 감정과 자신을 분리하는 것입니다. 강렬한 감정을 느낄 때 인간은 감정과 심리적 융합을 일으키기 쉽고 그렇게 되면 충동적으로 행동하기 쉬운데요. 이럴 때 감정에 이름을 붙여서 자신과 거리를 두고 감정을 바라볼 수 있게 되고요. 감정이 명확해지면 감정을 다룰 수 있는 느낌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애인이 약속을 어겼을 때 분노를 느낀다면 아, 나는 지금 분노를 느끼고 있어 라고 이름을 붙이면 감정을 조절할 수 있게 되고 또 이성적으로 대할 수 있게 된다고 하죠. 그 다음 자기 생각을 평가하고 현실적으로 바꿔보기입니다. 감정에 이름을 붙여서 감정과 자신을 분리하면 비로소 부정적 감정을 일으킨 자신의 생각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이때 부정적 감정을 일으킨 자신의 생각이 비현실적 기대에 근거한 것은 아닌지 판단해야 하지요. 약속을 지키지 않아서 화가 났다면 그것이 무슨 일이 있어도 나와의 약속은 반드시 지켜져야 한다라는 비현실적 기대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약속을 지켰으면 좋겠지만 사정이 있을 수 있을 거야와 같이 보다 현실적인 생각을 떠올려야 합니다. 상황을 현실적으로 받아들이게 되면 강렬했던 감정이 가라앉고 자연스럽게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자, 다음 감정을 I 메시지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나의 생각을 조절해서 부정적 감정이 줄어들면 지금 느끼는 상대방에 대한 나의 감정을 나 메시지를 사용해서 표현하는 것입니다. 나 메시지는 자신의 감정이 일어나게 만든 상대의 문제 행동, 그 행동으로 인한 자신의 감정, 상대방의 입장에 대한 공감, 상대방에 대한 자신의 요구 순으로 표현을 하는데, 첫 번째, 약속을 지키지 않아서 화가 났다면 너가 약속을 지키지 않아서가 문제 행동이 되는 거고, 화가 났어가 나의 감정이 되는 거죠. 그리고 상대에 대한 공감, 상대의 입장에서 너도 사정이 있겠지만 네, 상대에 대한 공감, 그리고 상대방에 대한 자신의 요구, 다음부터는 약속을 지켜줬으면 해 라고 말할 수 있겠지요. 그래서 나 메시지로 감정을 표현하면 상대도 크게 반발하지 않고 또 다 같은 문제로 갈등을 겪게 될 가능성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부정적 감정을 유발한 상대가 있을 때는 감정을 조절한 다음에 나 메시지를 사용해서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감정을 해소하는 바람직한 방법인데요. 이렇게 부정적 감정은 누군가에게 솔직하게 표현했을 때 어느 정도 해소되기는 하지만 상대방이 아, 너 정말 화가 났을 것 같다. 당연히 그렇게 생각해 라고 공감을 해주면 그걸 통해 자신의 감정을 인정받을 때 해소될 수 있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솔직하게 말한 후에 마음이 좀 편해졌어요 라는 말을 하는 것도 상대방의 공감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인정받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은 부정적 감정을 주변 사람에게 표현해서 감정을 해소하기보다는 감정을 회피하려고 억제하려고 하는 경향도 많습니다. 그러면 상대로부터 공감을 받지 못하면 오히려 상처받을 수 있고요. 또 진심으로 공감해 줄 수 있는 사람을 없을 때도 그럴 수 있지요. 그리고 어릴 때 아이가 표현한 자연스러운 감정을 부모가 제대로 반응해 주지 않았다면 그러한 것을 계속 표현해서 억제하려고 하는 경향이 생겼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친구가 장난감을 뺏어서 화가 난 아이에게 그런 것 가지고 화내는 건 아니야. 되돌려 받으면 되잖아 라고 부모가 반응하면 아이는 자신의 감정이 부정당하게 되었다고 느끼기 때문에 그러한 감정을 계속 억제하고 회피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용기를 내어서 자신의 감정을 누군가에게 잘 표현하고 상대방이 그 감정을 인정해주면 부정적 감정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연습 한번 해볼까요? 최근에 부정적 감정을 심하게 느꼈던 상황을 떠올려보고 그 상황에 자신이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때 자신의 내면에 주의를 기울여서 어떤 신체 감각을 느꼈는지, 그리고 그것이 어떤 감정을 나타냈는지 기억해 봅니다. 그리고 자신이 그 자리에 있었다고 상상하고요. 자신의 신체 감각과 감정에 이름을 붙이고 표현해 봅니다. 예를 들면 얼굴이 붉어지고 가슴이 답답해. 내가 분노를 느끼고 있다라는 거야. 라면서 감정에 이름을 붙일 수 있지요. 그리고 감정에 이름을 붙였을 때 떠오르는 생각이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그것이 현실적인지 판단합니다. 그때 떠오르는 생각이 아, 친구라면 내 생각에 반드시 동의해줘야 하는 것이었다면 그게 비현실적인 것이죠. 조금 더 현실적으로 생각하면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 있으니 의견을 들어봐야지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 넷째, 상대방에게 나의 감정을 나 메시지를 통해서 표현하는 것입니다. 너가 너 의견을, 내 의견을 비판해서 나는 실망스러웠어. 그런데 생각해보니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 있으니 이제 누구 생각이 옳은지 이야기해보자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삶에서 경험하는 감정들, 두려움 극복하기, 그리고 실패로 인한 좌절감 극복하기, 그리고 우울과 불안 극복하기. 네 번째, 외로움과 허무함 극복하기. 다섯 번째, 죄책감에서 벗어나기. 여섯 번째, 거부. 일곱 번째, 상실과 외상 극복하기. 이렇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겠죠? 자, 삶에서 경험하는 감정들 중에서 첫 번째, 두려움 극복하기입니다. 두려움은 우리가 위협에 대한 반응으로 생존을 위해서 진화된 경고체계입니다. 현대인들은 사랑이나 인정을 잃을지 모른다는 불안 생각 때문에 두려움을 느끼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런 과도한 두려움을 보이는 사람들을 예민하다고 여기지만 그런 사람들은 과거에 마음을 상처를 주는 외상 사건을 경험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려움은 우리가 무기력하다는 것을 의미하기보다는 자신이 위험에 처해 있고 그러한 위험에서 벗어나기 위해 대비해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두려움을 조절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마음 챙김에 기반한 자기 연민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두려움과 같은 감정은 통제하려고 하면 할수록 더 두려워지는 경향이 있는데, 마음 챙김은 두려움이 마음에서 잠시 떠오른 감정의 하나라고 여기게 되고 직면한 문제에 집중하도록 하고, 자기 연민은 두려움을 느끼고 있는 자신에게 용기를 줘서 두려운 감정에서 벗어나도록 도울 수 있지요. 자기 연민으로 두려움을 극복하는 방법을 한번 해볼까요? 첫째, 두려운 마음이 들면 잠시 멈추고 천천히 심호흡을 두세 번 한 후 눈을 감는다. 한번 해볼까요? 허리를 펴시고 가슴을 펴시고 잠시 멈추고 어깨에 힘을 빼고 팔에도 힘을 빼고 심호흡을 두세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들이쉬고 내쉬고 더 숨을 많이 깊게 해보겠습니다. 들이쉬고 내쉬고 뒤에 눈을 감고 해볼까요? 들이쉬고 내쉬고. 자, 그 다음 자기 연민으로 두려움을 극복하는 두 번째입니다. 심호흡을 하셨죠? 그리고 두려운 감정을 거리를 두고 바라볼 수 있도록 두려운 감정에 이름을 붙이는 겁니다. 아, 나는 지금 어떤 시험에 떨어질까봐 두려워하고 있어 라고 이름을 붙이는 거죠. 그리고 둘째, 자신을 진정으로 걱정해주는 친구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 연민의 마음을 가지고 두려워하는 자신을 위로하는 말을 건넵니다. 면접에서 떨어질까봐 두렵지? 누구라도 그럴 거야. 그런데 잘할 수 있을 거야. 힘내! 라고 말하는 겁니다. <laughs> 자, 셋째, 두려운 마음이 가라앉으면 호흡에 주의를 기울인 상태를 유지하고, 만일 두려운 마음이 다시 든다면 두려운 감정에 이름을 붙이고 연민의 말을 다시 건넨 후에 호흡에 주의를 기울이는 과정을 다시 반복합니다. 이 상태를 3분 정도 유지하다가 조용히 눈을 뜨는 방법으로 자기 연민으로 두려움을 극복하는 연습 해보았습니다.
자, 그 다음 실패로 인한 좌절감 극복하기입니다. 자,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실패라는 거는 흔한 경험이지요. 실패를 했다는 거는 실패로 인한 좌절에 어떻게 대처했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아이들은 실패해도 좌절하지 않고 끈질기고 집요하게 다시 시도합니다. 실패로 인한 좌절감을 극복하지 못하는 것은 실패가 아니라 실패에 대한 두려움에 사로잡히기 때문입니다. 실패하는 과정에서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생기면 하고 있는 일의 부정적인 결과에 더 신경을 쓰이고요. 더 에너지를 많이 투자해서 또 실패할 가능성이 높아지지요. 그래서 뭔가가 실패가 되었을 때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있진 않는지 살펴봐야 되겠죠. 실패에 대한 두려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는 한번 실패하면 목표가 더 멀어 보이고 자신의 능력은 너무 부족해 보여서 자존감이 낮아지고 실패의 원인을 노력 부족보다는 어려운 목표라고 생각을 해서 무기력해지고 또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에서 누구나 겪는 장애물을 과장해서 다시 시도할 동기가 낮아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럼 실패로 인한 좌절감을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무엇이든 스스로 선택하고 책임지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 이유는 자신이 선택한 것은 실패하더라도 다시 시도할 용기를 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신이 선택하고 책임지는 삶을 살려면 자기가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에 따라서 일의 우선순위를 정해야 됩니다. 또 인생에서 가치 기준이 분명하지 않으면 만족하지 못한 삶을 살게 되고 실패했을 때 더 크게 좌절하게 됩니다. 자, 실패로 인한 좌절감에서 벗어나기. 첫 번째, 자기 연민의 마음으로 좌절감 극복하기. 두 번째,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초점을 맞추기. 세 번째, 삶의 가치를 찾고 가치에 따라 선택하기 였습니다. 다음, 우울과 불안 극복하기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울을 느끼고 계시는가요? 불안을 느끼고 계시는가요?
우리 현대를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겪게 되는 마음의 감기 같은 것 같은데요. 우울한 사람은 모든 것이 다 내 탓이고 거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없다고 느끼는 데 비해서 불안한 사람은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상황은 점점 나빠지고 있는 것 같다라고 느끼는 것입니다. 우울한 감정은 부정적인 생각을 불러오고 부정적 생각은 우울한 감정을 일으키는 이런 악순환이 일어나는데요. 우울한 감정은 점점 심화될 수 있습니다. 특히 우울한 감정을 느끼면 무엇인가를 시도하고 거기에서 만족감을 느끼도록 하는 도파민이나 일상생활에서 행복감을 느끼도록 하는 세로토닌의 분비가 감소해서 더 부정적이고 무기력하게 만듭니다. 적당한 불안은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문제에 대응하도록 하지만 심각한 불안은 파국적인 사고를 유발할 수도 있고요. 그 불안의 악순환에 빠지게 될 수 있습니다. 우울하거나 불안하면 이미 지나간 과거 때문에 후회하고 일어날지 모르는 미래를 걱정해서 지금 여기에서 느끼는 기쁨이나 행복을 느끼지 못하고 쉽게 무기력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감정일기로 우울과 불안을 다루는 방법 소개해 보겠습니다. 무엇인가를 글로 쓰는 것은 생각만 하는 것보다는 감정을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당위적 사고나 인지 왜곡같이 비합리적 생각들 때문에 이런 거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데요. 글로 표현하고 부정적 생각을 반박하다 보면 우울이나 불안 같은 감정이 해소될 수 있습니다. 자, 첫째, 감정일기에 오늘 느꼈던 우울이나 불안한 느끼는 상황을 떠올리고 그 상황에서 마음속에 떠오른 생각을 되돌아본 후 그 상황과 생각을 감정일기에 간략하게 기록합니다. 둘째, 우울이나 불안을 느끼게 한 생각에 당위적 사고나 인지왜곡 때문인지 판단해보고 그 과정과 대안적인 합리적 사고를 짧게 써봅니다. 이렇게 매일 감정일기를 쓰다 보면 자신이 하루에 우울이나 불안을 몇 차례 느끼는지, 그리고 그러한 감정을 유발하는 자신의 생각도 알게 되어서 불안이나 우울을 스스로 조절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음 챙김과 자기 연민으로 우울과 불안을 조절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요. 우울이나 불안이 느껴지면 하던 일을 잠시 멈추고 호흡에 집중하고 마음이 과거의 상처나 미래의 불안에 의해 떠돌지 않도록 붙잡아 놓습니다. 그리고 우울이나 불안에 이름을 붙여서 그러한 감정이 자신에게서 잠시 머물다가 사라지는 것으로 받아들이면 마음이 안정됩니다. 셋째, 마음이 안정되면 가슴에 손을 얹고 마치 친한 친구처럼 자신에게 연민의 말을 건넵니다. 누구야. 정말 힘들지? 그래, 너가 우울하는 것은 당연해. 누구라도 그랬을 거야. 그렇지만 너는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을 곧 찾을 수 있을 거야. 항상 그랬잖아? 이렇게 자기 연민으로 자신을 위안하면 부정적 감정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시간은 여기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머지 한 2분 동안은 오늘 했던 것 되돌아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10주차 두 번째 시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